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귀여운 삐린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다름이 아니라 소통용으로 만들어 놓은 디스코드 채널에 대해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릅. 영상 더보기란을 보시면 디스코드 채널 주소가 있습니다. 현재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게 관리가 안되고 있지만 앞으로 인원이 늘어난다면 시청자분들과도 함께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이상 공지 끝! 비튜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귀여운 삐린입니다. 오늘 할 게임 GSZ RPG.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영상의 댓글로 어떤 고마우신 분이 가르쳐 주셨는데, 자, 여기 기초 사냥터부터 이 보스가 드랍하는 유니크 아이템들을 모아서 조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마물왕의 송곳니 뭐 요런 아이템을 전부 모아서 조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그 정수인가요? 뭐 아무튼 좋은 아이템이 드랍되면서 그게 있어야 후반 컨텐츠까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제가 저번에 히드라 있는 곳까지 잡았었는데요. 어딨냐 히드라. 대충 여기까지 했었었거든요. 네, 여기가 늑대의 보주 드랍 됐네요. 이런 거를 모아서 전부 다 조합을 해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간에 여기 있는 요 히드라 있는 곳까지 일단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자, 이걸로 이제 그 기초 초급 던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기초 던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아무튼간에 그곳에서 드랍되는 요 특수 아이템들 5개를 모두 모았습니다. 자, 이 5개를 가진 상태에서 조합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조합을 캐릭터가 직접 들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 버리고요. 자, 다 버리고 요 늑대의 보주. 자, 첫 번째 사냥터에서 나오는 늑대의 보주, 두 번째 사냥터에서 나오는 거미의 보주, 세 번째 사냥터에서 나오는 펄벌구의 보주, 자, 네 번째 사냥터에서 나오는 산적의 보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사냥터에서 나오는 내부 고발서를 모두 들어주신 상태에서 조합을 쳐주시면 요렇게 소자의 증표라는 칭호, V가 칭호네요. 네, 칭호 아이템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 제 채통이 일단 기본적으로 1000이 넘게 올랐고요. 그 다음에 올스탯이라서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이고, 이 제 지능비례 스킬들이 굉장히 강해졌겠죠. 자, 이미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어요, 스탯이. 자, 이번에는 똑같습니다. 여기 6, 7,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중급 던전까지, 여기 6.5라고 할게요. 6.5 던전에 있는 모든 보스들을 잡아서 요로 똑같이 요거를 재료를 모아서 조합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일단 저번 영상에서 한번 했던 거니까 다 잡았던 몬스터들이니까 빠르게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스킵!
자, 이걸로 이제 기초 던전 다음 단계의 모든 보스의 특별 아이템을 모았습니다. 뭐야, 두 개나 떴네? 자, 그럼 하나는 제가 직접 껴야죠. 이것도 좋은 거니까요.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좋은 거니까 이렇게 끼워주고 자살 한번 해줍니다. 그 다음에 3초 뒤에 마을에서 살아난 다음에 자, 요 증표를 제외하고 모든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다 버리고요. 엄마? 뭐 이상한 데다 버려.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전직 보스 잡아서 나온 마물의 영혼 갑옷, 그 다음에 그 왼쪽에 중급 마물 있는 곳에서 잡은 요거, 그 다음에 요것도 중급 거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히드라랑 그 레버넌트 잡아서 나온 아이템입니다. 요거를 총 5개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아이템이 꽉 차죠? 이 상태에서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됐습니다. All set 170의 체력 리젠 40짜리 아주 좋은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포션이니까 이 포션은 여기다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대로 그냥 바로 여기 갈게요. 숨겨진 마을 라이누. 왜냐면 노가다를 하면서 레벨 150을 찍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 이렇게 이제 마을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 요 1단계 요건 뭐지? 뭐 특별 레이드 같은 건가? 들어가 봐야지. 아, 레벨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못 들어갔네요. 그러면은 뭐 여기는 다 렙제 500이고 여기는 뭐 각성 던전이고 하니까 사계절의 땅 여기가 제일 약한 곳이네요. 이제 여기서 얘네들을 잡으면서 레벨업을 해야 되는 거겠지만 전 보스만 노리겠습니다. 귀찮으니까요. 자, 갑니다. 보스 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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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사계절의 검이라는 게 드랍됐습니다. 이것도 아마 조합해야 되는 거겠죠? 뭐야, 사계절의 수호자? 보스를 잡으니까 사계절의 수호자라는 녀석이 나왔습니다. 자식들, 야 임마, 야야, 둘러싸지마, 둘러싸지마, 아파. 포션 꿍 찍고 죽어 죽어. 자, 사계절의 검을 착용하려고 하니까 또 보스가 리젠 돼버렸네요. 죽어. 자, 송곳니 버리고 사계절의 검 장착. 에이. 송곳니 버리고 사계절의 검. 에이. 야, 가리지 마. <laughs> 야, 자식들아, 가리지 마. 자, 마무랑의 송곳니 버리고 사계절의 검을 장착하겠습니다. 자, 공격력 900, all stat 60, 공격속도 30%. 확실히 좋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아래쪽에 있는 녀석도 잡아줘야겠죠. 이거에 이제 아이템을 두 개씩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하나는 조합하고 하나는 제가 착용을 할 거니까요. 자, 그렇다면은 무슨 뜻이냐? 요 사계절의 검을 하나 더 구해야 된다는 소리죠. 공속이 좀 느린 것 같은데, 오케이, 사계절의 검 두 개 떴죠? 보석도 하나 떴네. 검은 여기 있다. 보석은 능력이 뭐야? 조합템인 것 같죠? 자, 또 나중에 5개 이렇게 사계절의 검, 뭐 사계절의 방어구, 사계절의 부츠 뭐 그런 거 모아가지고 조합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빠르게 다음 보스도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해주면 한 마리 컷. 두 마리째는 어딨냐? 얘는 한 마리밖에, 아, 여기 있네.
따생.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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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여기 리젠 되는 동안 요 오른쪽에 있는 요 녀석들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의 수호자. 별로 그렇게 강함의 차이는 없는 것 같으니까요. 빠생 빠생 빠생. 우와, 강함의 차이가 있네요. 스킬 3개를 다 박았는데도 안 죽었어요. 그리고 요 수호자가 또 나왔네. 근데 여기 좀 아프다. 여기 살짝 아픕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이거 갑옷이랑 보석도 아마 좀 좋은 걸로 바꿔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버티기가 힘드네요. 아, 안 맞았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죽어. 갑옷을 수호자의 갑옷으로 바꿉시다. 갑옷을 빠르게 여기다 버리고 빠르게 수호자의 갑옷으로 빡 먹어주고. 냉기의 반지는 능력이 뭐야?
We elves are not easy prey.
냉기의 반지 능력 뭐야? all stat 35.
I've no time for games.
요거 버리고, 아니? 버리고 냉. <laughs> 야, 다 비켜. 아무튼간에, 자, 뭐 대충 이렇게 해서 여기 5마리의 그 사계절 템을 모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laughs> 뭔가 아까부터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고 있어서 살짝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은 한번 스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바로 그냥 이 상태에서 조합해 주시면 되죠. 조합! 좋습니다. 이렇게 사계절의 수호자! all stat 250에 체력 리젠 40, all stat만 살짝 올랐네요. 한 80 정도. 그 다음에 뭐 창고가 가지고 있는 요 사계절 템 다 드랍해서 착용을 해주면 끝.
I have no Dare threaten me?
보석은 이제 필요 없잖아, 그지? 보석은 버리고요. 응. 템장 정리 좀 해주고. 자, 바로 요 사계절의 갑옷 특수 아이템, 그 오른쪽에 있는 서린 그 녀석만 좀 잡고 다음 지역으로 한번. 레벨이 지금 285거든요. 각성할 수 있지 않나? 3차 전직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여기서 이거 사계절 갑옷만 얻고 3차 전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수 있을지 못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자, 그럼 빠르게 여기 오른쪽으로 와서 서린 요 곰탱이 지나가지고 여기 있는 서린들만 빠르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와 이 자식아. 빵, 빵, 갑옷 쪽, 갑옷 쪽. 바로 드랍됐죠? 아주 좋습니다. 그럼 바로 자살합니다. 아, 여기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어요. 자, 자살. 자, 바로 자살 해주시고요. 자, 체력이 이게 지금 수호자의 갑옷이 체력 500에 방어력 20이거든요.
We elves are not easy prey. I've no
근데 요거는 <gasps> 방어력 40에 무려 체력이 1300입니다.
We elves are not easy prey.
여러분. 이 비교가 안 돼요. 이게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자, 이제 전부 다 요거 3개, 별 3개짜리 아이템에 칭호도 4계절이죠. 이 상태로 각성 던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전직템이겠지? 얘를 잡아야 각성이 되는 건가?
Dare threaten me?
그럼 잡몹을 살이 살짝 무시 되겠죠? 무시 되겠죠?
I have no
체력이 뭐 7000이나 돼. 자, 선방 필승.
자, 잡몹은 피해줘. 이 쥐새끼들이 난 쥐가 아닌걸. 자, 이거 그냥 이거 꼴박하면서 잡으면 될 것 같네요. 뭐 적당히 그렇게까지 막 심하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꼴박을 하면 되는 걸로. 좋습니다. 빵. 잡몹을 제거해주시고 포션을 먹고 요거 라이트닝 날려주고요. 좀 스무스하죠 상당히. 이게 힐이 있었으면 뭔가 패턴 쓸 것 같아. 아, 이거 좀 아프다. 저 이게 캐릭터? 전직 보스가 패턴은 쥐새끼들이 밖에 없는 것 같죠. 그것만 피해주시면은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얘가 멈추면은 이제 쥐새끼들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쿨 타임은 요거 제 라이트닝 볼트랑 비슷한 수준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멈출 때 됐지 않나? 멈췄다. 이때 피해주면은 쥐새끼들이 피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피했으니까 챕터 널 하거든요. 죽어 이 자식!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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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2차 전직도 드랍률이 이제 확률이었으니까 각성도 확률이다. 오케이. 그러면 계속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자, 요렇게 각성의 조각이라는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요 안드레 발레우스인가 요 녀석을 잡고 자살. 그 다음에 이제 악마의 고서라는 것을 얻어야 된다고 합니다. 상급 악마를 잡으면 된다고 하는데 상급 악마면 여기 아니야? 얘네는 마물이네요. 상급 악마는 어딨어 그러면? 자살. 여기는 중급 악마지 너는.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얘는 하급 악마 대장인데 그러면은 요 150제 던전에 아마 있는 거겠죠?
We elves are not easy prey.
악마 청정의 숲은 아닌 것 같고 고대의 강. 청정의 숲? 여기 악마가 있나? 여긴 자연의 정령. 여긴 정령들이 있는데 악마는 어디 있는 거야? 자연의 정령, 자연의 정령. 아, 설마 잡몹인가? 잡몹이 그건가? 잡몹이 상급 악마인가요?
I have a land.
장몹들이? 일단 150제 던전으로 들어가서 각성 제한으로 들어가면, 아, 애들이 상급 악마네. 잡몹들도 잡아야 되네요. 아, 괜히 놀고 있었다. 어차피 얘네 한 방이니까 몰아가지고 꿍 해주면은 드랍이 안 되네. 아, 얘들은 몬스터 수가 많은 만큼 약간 드랍률이 좀 더 낮은 것 같습니다. 안드레 말론스보다. 아, 저걸 리젠 기다리면서 계속 잡을 걸 그랬다. 저 얘들 잡아야 되는 줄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그 무료한 시간을 얘들을 잡았으면 됐을 텐데.
We elves are not easy prey.
아이고, 또 안 떴네. 자, 빠르게. 그렇다면은 빠르게 얘들을 잡아서 아이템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뿅! 네, 지금 되게 무아지경 상태로 사냥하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드랍이 됐었습니다. 요겁니다. 악마의 고서.
I have a
생각보다 많이 드랍됐어요. 이게 별 3개짜리 아이템인데 드랍될 때 똥똥 떨어똥 하는 약간 그 드랍음이 안 나와가지고 드랍된 줄조차 몰랐네요. 아무튼간에 자, 이걸로 다 모았습니다. 전직 재료템. 그러면은 바로 마을로 돌아가서 요거 두 개를 조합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W에서 각성의 조각과 요 악마의 고서 두 개를 조합 해주시면 요렇게 바로 각성의 증표가 나옵니다.
The elves are not easy prey.
이거를 이제 프라우드무어 여기 도시 아르덴으로 가셔서 여기 있는 프라우드모어가 아니고 프리모어구나. <laughs> 자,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각성이 된다고 합니다. 자, 갑니다. 일단 요거 7440 한번 쳐주고요. 바로 갑니다. 각성! 하! 잠깐만, 이거 제작자분한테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목소리 아크메이지죠? <laughs> 아니, 이렇게 이쁜 캐릭터 목소리가 왜 아크메이지 할아버지냐고요. <laughs> 아니 걔가 대마법사인 거는 맞는데 얘는 대마 검사잖아. 아니, 걔가 좀 간달프 닮았긴 했어, 아크메이지가.
I am the hand of justice. Justice will be done. We're wasting time here. The hunt awaits.
근데 약간 그래도 그건 아니, 이건 아니지. 야, 대마검사가 목소리 할아버지 목소리를 내고 있어.
Justice will be done.
야, 좀 아니지 않냐?
Illidan is out there somewhere. We must hurry.
아, 저 너무한다. 목소리 들리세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이걸로 이제 2차 전직, 이게 여기까지가 2차인가요? 2차 전직까지 한번 해보았고요. 이건 각성이라고 할게요. 네, 각성까지 한번 해보았고요. 자, 요렇게 이쁜 대마검사, 목소리는 할아버지. 오케이, 목소리는 할아버지인 이쁜 대마검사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링 뿅. 하, 오늘은 여기까지다. 다음에 다시 보자.